오늘은 포틀럭 파티에 딱 어울리는 메뉴로 도시락 만들었어요. 훈제오리무쌈, 소고기 야채말이에 들어갈 야채 먼저 손질합니다. 훈제오리는 살짝 익혀주고 부추도 뜨거운 물에 넣었다 빼는 느낌으로 데쳐주세요. 알록달록 예쁜 색감을 살려서 넣어주세요. 오늘은 집에 어린잎 채소가 있어서 사용했고요. 평소에는 무순을 많이 사용한답니다. 훈제오리 무쌈말이 완성! 훈제오리 무쌈이랑 다른 건 버섯이랑 부추가 들어간다는 점. 간장, 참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서 소금, 후추 간은 약하게 했어요. 전분 옷을 입어서 구울 때 바삭하게 구워지고 나중에 먹을 때는 쫄깃한 식감이 난답니다. 엄청 맛있게 생겼죠? 참치마요 주먹밥에 얼굴을 붙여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김으로 예쁜 얼굴 만들어서 똑같은 주먹밥도 특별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당근으로 포인트를 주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얼굴 주먹밥이 완성됐어요. 마르지 않게 하나씩 랩핑해두면 나중에 먹을 때도 편하겠죠? 핑거푸드로 딱 좋은 깻잎 불고기 쌈밥, 불고기 익히고 쌈장, 밥 넣어서 말아주면 완성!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요리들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해주세요. 꾹 좋아요. 좋아요.